안녕하세요. 플로우미입니다. 온몸의 근육을 구석구석 활기차게 살리는 운동. 오늘도 저와 함께 해보실까요? 첫 번째 동작은 single leg deadlift인데요. 한쪽 다리를 바닥에 대지 않고 그대로 진행합니다. 두 번째는 발끝 세우고 스쿼트 한 뒤 배치기, 그 다음에 만세, 다시 내려오기. 세 동작 모두 발끝을 세운 상태로 진행합니다. 균형 감각이 상당히 필요한 동작이에요. 만약에 이게 가능하지 않으신 분은 처음엔 발끝 세우고 배치기까지 했다가 만세할 때 발 뒤꿈치를 내려주세요. 다시 한번 볼게요. 발 뒤꿈치 떼고 진행하다 만세할 때 내립니다. 세 번째는 사이드 런지를 할 건데요. 다리를 넓게 벌려주시고 사이드 런지, 엉덩이 뒤로 약간 빼는 거 아시죠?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고 허리는 일자로 만든 뒤 사이드 런지를 합니다. 사이드 런지 한 번, 두 번, 세 번 해준 뒤 다리 가져와서 무릎 위로 쭉 올렸다가 내리기. 다시 한번 보실게요. 세 번. 1번 동작 진행해 볼게요. Single leg deadlift, 다리 한쪽은 바닥에 대지 않은 채로 한쪽 다리로만 진행합니다. 한쪽 다리당 4번씩. 이제 다리 좀 더 넓게 벌리고 발끝 세운 채로 스쿼트, 배치기, 만세, 내려오기. 스쿼트, 배치기, 만세. 4번 진행합니다. 균형 잡기가 좀 힘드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세할 때는 발 뒤꿈치를 내려주세요. 다리를 좀 더 넓게 벌린 뒤 사이드 런지 들어갑니다. 셋, 다리 가져와서 무릎 올렸다 내리기. 하나, 둘, 셋. 네 번 진행합니다.
이번에 첫 번째 동작은 무릎 꿇고 앉아서 허벅지 옆에 손 짚은 뒤 쭉 앞으로 그대로 가져가 줍니다. 테이블 자세 만들어주고 손가락 쫙 펴주시고 발 뒤꿈치 들고 플랭크 자세 만든 뒤 왼발 나가고 오른발 그 앞으로 나가줍니다. 발 뒤꿈치가 바닥에 닿아요. 무게중심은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요. 다시 돌아오기. 오른발 나가고 왼발 발 뒤꿈치 대면서 나가고 다시 돌아오기. 앞에서 볼게요. 손바닥 위치 잡아주시고 테이블 자세했다가 플랭크 자세, 왼발 나가고 오른발 나가고 무게중심은 왼쪽에 있어요. 다시 돌아오기. 오른발 나가고 무게중심 오른쪽 팔에 있습니다. 발 뒤꿈치 바닥에 닿죠. 팔은 쭉 뒤로 가져가고 시선은 앞. 내려올 때 시선은 다시 바닥. 다시 왼발, 오른발. 팔 동작은 가슴 뒤로 쫙, 다시 가슴, 바닥. 두 번째는 플랭크 자세에서 오른발을 손바닥 옆에 놓아주시고 왼발을 45도 각도로 들어줍니다. 이때 엉덩이는 바닥에 닿지 않아요. 그리고 발끝과 손 터치한 뒤 다시 제자리. 이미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스텝 스루라는 동작입니다. 터치, 내리고 다시 제자리. 다른 각도로 보실게요. 엉덩이 바닥에 닿지 않죠? 처음엔 잘 안 될 수 있는데 몇 번 연습해 보시면 익숙해질 거예요. 세 번째는 역시 발을 손바닥 옆에 가져간 뒤 발끝 세워주시고 당겨주세요. 안쪽으로. 뒤로 갔다가 다시 제자리. 사이드 런지 하는 겁니다. 발 대고 몸통 돌려서 뒤로 갔다가 다시 제자리. 자, 이제 연결시켜 볼게요. 플랭크 자세 만들어 주시고 왼발 나갑니다. 왼발 짚고 오른발 나가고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팔 가슴 뒤로 가슴 바닥 가슴 뒤로 쫙 가슴 바닥. 이번엔 스텝 스루 동작입니다.
앞으로 쭉 터치하고 내려오기. 발바닥이 손바닥 옆까지 닿지 않으시는 분들은 그 아래쪽으로 발바닥을 위치시켜도 괜찮습니다. 4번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옆으로 돌려서 사이드 런지. 역시 발바닥 위치는 닿는 데까지만 해주세요. 엉덩이는 바닥에 닿지 않아요. 4번 해줍니다. 동작이 좀 어려워서 다른 각도에서 한 번 더 보실게요. 이때 중요한 건 왼발이 먼저 나갈 땐 무게중심이 왼쪽에, 오른발이 먼저 나갈 땐 무게중심이 오른쪽에 실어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균형 잡는 게 좀 힘들 수 있어요. 이제 스텝 스루 다리 쫙 밀어주고 터치하고 내려오기. 이번엔 바닥 짚으면서 사이드 런지 합니다. 바닥 짚고 돌아오기, 사이드 런지, 돌아오기. 이번 운동만 여러 번 반복해도 전신 운동이 충분히 되니까 꼭 연습 잘 해보시면 좋겠어요. 3번 동작은 여러 동작이 하나로 이어진 플로우입니다. 무릎 꿇고 쭉 팔 뻗어서 푸시업 한 뒤 뒤로 쭉 당겨주고 차일드 포즈 한 다음에 펄쩍 뛰어서 앞으로 갑니다. 이때 발과 손은 모두 일직선에 놓여 있어요. 쪼그려 앉았다가 발끝 세우면서 살짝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무릎을 앞으로 밀 거예요. 허벅지와 엉덩이의 힘으로 무릎을 밀면서 뒤로 손 가져가서 짚고 발 정리한 뒤 킥 동작 들어갑니다. 오른발 나갈 땐 무게중심이 오른팔에, 왼발 나갈 땐 무게중심이 왼팔에 있습니다. 팔부터 훌쩍 넘기고 그 다음에 다리 넘겨주고 발끝 세운 상태에서 무릎 꿇은 첫 번째 자세로 다시 돌아왔어요. 앞으로 무게중심 넘겨서 손바닥 짚고 푸시업, 뒤로 당기고 앞으로 폴짝 뛰기. 일어났다가 무릎 앞으로 밀면서 뒤로 손바닥 짚고 자세 잡고 팔부터 넘어가고 다리 넘어가고 다시 처음 자세. 앞으로 무게중심 옮길 때 코어에 힘 빡 주고 옮겨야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 무릎 앞으로 쭉 밀면서 손 뒤로 가져갈 때도 엉덩이와 허벅지 그리고 코어의 힘이 많이 사용됩니다. 손목에 무리 가지 않도록 사뿐사뿐 해주세요. 자, 천천히 짚어주고 푸시업 한 뒤 당겼다가 앞으로 일어섰다가 뒤로 천천히 갑니다. 그리고 킥 동작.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연습 몇 번 하시면 외우실 수 있을 거예요. 4번 동작은 2분짜리예요. 테이블 자세에서 플랭크 자세로 갔다가 down dog 자세 갑니다. 허리 일자로 만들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몸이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 다음 동작은 견갑을 밖으로 쭉 밀어주면서 앞으로 갑니다. 천천히 팔 일자 됐을 때 정지, 발 뒤꿈치 들고 있어요. 다시 견갑을 중심으로 모아주시면서 45도 위를 봅니다. 이때 목은 어깨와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쭉 위로 빼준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셔야 돼요. 다시 견갑 밖으로 밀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Down dog 자세. 견갑 밀 때는 호흡 마셔주시고요. 견갑 모을 때는 호흡 내뱉어줍니다. 천천히 동작하셔야지 다치지 않아요. Down dog 자세는 손바닥과 발바닥으로 바닥을 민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동작 역시 down dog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앞으로 가서 팔의 무게중심 싣고 손바닥은 앞에 짚고 뒤에 있는 다리 가져와서 앞으로 쭉 일자로 만듭니다. 다시 뒤로 가져가서 손바닥 제자리 돌아오고 down dog 자세. 다시 한번 보실게요. 발 손 옆에 두고 손바닥 한 뼘 앞으로 간 뒤 뒤에 있던 다리 가져와서 앞으로 뻗었다가 다시 뒤로. 세 번째 동작 역시 down dog 자세에서 시작해서 앞으로 쭉 가면서 종아리를 바닥에 대고 뒷다리는 쫙 뻗어줍니다. 뒷다리 앞으로 가져왔다가 다시 뒤로. 요가의 비둘기 자세죠.
다시 한번 보실게요. Down dog 자세에서 앞으로 가면서 종아리 바닥에 대고 뒤에 있는 다리는 쫙 뻗어주고 앞으로 한번 가져왔다가 다시 뒤로 갑니다. 손은 합장해 주시면 좋아요. 자, 이제 연결해 볼게요. 동작은 두 번씩 진행합니다. Down dog 자세에서 견갑을 밖으로 쫙 밀어주면서 발 뒤꿈치 들고 무게중심 팔에 싣고 다시 견갑 조이면서 몸은 아래로 내려가고 45도 위를 쳐다봅니다. 목은 쭉 빼주세요. 다시 견갑 밖으로 밀면서 뒤로 천천히 옵니다. Down dog 자세 만들면서 숨 내뱉어 주세요. 다시 한번 갈게요. 호흡 마시면서 내뱉고 다시 마시면서 견갑 쫙 밀어주고 천천히 뒤로 와서 Down dog 자세. 무게중심 앞으로 천천히 옮기고 발 손 옆에 짚고 손 다시 앞으로 나가고 뒤에 있던 다리 가져와서 쭉 뻗었다가 뒤로 다시 가져갑니다. 뒤에 있던 다리를 앞으로 가져올 때는 손가락으로 바닥을 짚어주시고 몸을 동그랗게 말아야지 공간이 많이 생기겠죠. 이제 비둘기 자세에 들어갑니다. 무게중심 앞으로 옮기고 다리 위치한 뒤 앞으로 가져갔다가 다시 뒤로. 이때 허리는 최대한 세워주세요. 다시 한번 할게요. 이번엔 반대쪽 다리 뒤로 다리 쫙 뻗어주시고 앞으로 가져갔다가 허리 최대한 세우면서 뒤로 뻗어줍니다. 마무리 동작은 down dog. 마지막에는 child pose로 숨 고르게 해주세요. 오늘은 엑스트라로 플로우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잘 보고 따라 하실 분들은 연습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은 연습해야 되는 동작이 좀 많죠? 구독과 좋아요도 꼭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